40문 어찌하여 그리스도께서 그처럼 자신을 낮추시어 죽음까지 당하셔야만 합니까? 답. 그것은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며 진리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하나님께 만족되기 위하여서는 하나님의 아들이 죽으시는 길 이외에 다른 방법이 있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41문 그리스도께서 또한 장사되셔야만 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답. 그것은 장사되심으로써 과연 그리스도께서 참으로 죽으셨음을 확증하기 위함입니다. 42문 과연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그렇게 죽으셨는데 왜 우리들도 또한 죽어야만 합니까? 답. 우리가 죽는 것은 우리의 죗값을 갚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더 이상 죄를 짓지 않고 영원한 생명의 길로 들어가기 위한 것입니다. 43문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자신을 희생제물로 드리시고 죽으신 일로 인하여 우리들이 누리게 되는 또 다른 유익은 어떠한 것입니까? 답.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옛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되며 장사됩니다. 그리하여 우리들은 더 이상 육신의 악한 정욕들에 끌려다니지 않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그리스도께 우리 자신을 감사의 제물로 드릴 수 있게 됩니다. 44문 사도신경 가운데 어떤 것은 음부에 내려가셨으며 라는 말을 덧붙이고 있기도 한데 그러한 말이 첨가되어 있는 까닭은 무엇입니까? 답. 그것은 나의 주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계시는 동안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말할 수 없는 번민과 아픔과 영혼의 고뇌와 지옥과 같은 고통을 당하심으로써 나를 지옥의 격한 고통과 고문에서 구하여 내셨다는 사실을 확신하며 내가 당하는 시련과 시험이 제 아무리 크더라도 위로를 얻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해설입니다. 앞에서 우리는 예수님과 관련하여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와 관련한 고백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 하나님으로 거룩하게 잉태되셔서 부패한 죄의 성품이 없으시며 어떠한 죄도 범한 일이 없으십니다. 하지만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셔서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를 홀로 받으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처절한 형벌의 고통을 받으시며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절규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고통 가운데 큰 소리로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외치시고 숨을 거두셨습니다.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를 자발적으로 담당하신 예수님은 숨을 거두시기 직전 커다란 고통 가운데서도 자신의 영혼을 하나님 아버지께 의탁하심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대한 순종의 의를 이루신 것입니다. 거룩한 성령 하나님으로 충만하신 의인이 그 어떤 죄인보다도 더 참혹한 죽음을 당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왜 죄가 없으면서도 그렇게 죽으셔야 했을까요? 그 까닭이 무엇일까요? 그 까닭은 오직 이 하나의 이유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우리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그 죄의 형벌을 대신 받으심으로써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내시기 위함입니다. 이사야 53장 4절 5절 말씀에 이른 바처럼 예수님이 찔린 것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었고 또 예수님이 상한 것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은 것입니다. 오늘은 사도신경의 네 번째 신앙 고백 항목인 그리스도의 수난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지 않으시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는 것이었을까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죽으시는 것 외에는 우리가 구원받을 다른 길이 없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른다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죗값을 죄인인 우리가 치를 수 없기 때문에 누군가 우리의 죗값을 대신 치러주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2장 17절에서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선언하셨고, 로마서 6장 23절에 이른 바와 같이 죗값은 사망이라 하셨으므로 만일 죽음을 당하지 않은 채 죗값이 갚아진다면 죗값은 사망이라고 선언하신 하나님의 공의로움과 신실하심에 어긋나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인하여 빌립보서 2장 8절에서 말씀하고 있듯이 우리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며 그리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뢰하여 싸우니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